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를 찾아드리는 유익한 남자 유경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제가 1971년생입니다. 그러면 내후년이면 제가 이제 60이 되죠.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저보다 동생뻘이신데 다 어린 분들이 계시니까 제가 오늘 긴장이 좀 덜 되네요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거 보이시죠? 이게 뭔지 아십니까?
부적.
네, 맞습니다. 부적입니다. 요즘 사람이 살아가면서 너무 많은 사람들과 만남을 유지하고 관계를 형성하다 보면 많은 계약이 이루어집니다. 그 계약은 사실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. 약속이거든요. 약속을 서로 이행하면 문제는 없습니다. 그런데 한쪽에서 실수이든 고의든 간에 약속을 어기게 되면 바로 그때부터 분쟁이 일어납니다. 분쟁은 사람이 많을수록, 관계가 많을수록 항상 그 노출의 위험이 따릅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부적에 의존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부적보다 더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부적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한 4년 전에 있었던 사례를 말씀을 드릴게요. 저에게 A라는 분과 B라는 여성분이 찾아오셨습니다. 각자 4천만 원씩 C라는 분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10년이 다 되도록 돈을 받지 못하고 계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법무사 사무실에 가서 소송을 제기하려고 했더니 소멸시효가 지나서 진행을 할 수가 없다라는 판단을 받고 속상해하다가 무당을 만났습니다. 그 무당은 또 제가 아는 무당이에요. 그분이 그러면 유경수를 찾아가라. 걔는 뭔가 해낼 놈이다. 그래서 저를 찾아오셨어요. 그래서 제가 혹시 근거는 있느냐 했더니 영수증이 있는데, 차용증이 있는데 차용증이 벌써 10년이 다 됐더라고요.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한 분은 두 분 다 똑같은 영수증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분은 받을 수가 있고 한 분은 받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. 왜냐? 두 분 다 소멸시효는 다 도달했지만 한 분은 거기다가 더 빨리 받을 목적으로 변제기일, 지급기일이라고 하는데 지급기일을 한 달 땡겨놓은 거예요. 그래서 그분은 소멸시효가 지나서 받지 못하게 됐고 다른 한 분은 받게 됐습니다. 그런데 이 두 아까 A라는 분과 B라는 분도 사실은 무당이에요. 무당이고 서로 이런 부적을 만들어주시는 그분인데도 불구하고 둘 다 영수증으로 인해서 한 분은 받게 되고 한 분은 받지 못하게 됐습니다. 영수증입니다.
이 영수증은 그냥 인터넷에서 다운받으시면 누구나 볼 수 있어요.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제가 많은 분들과 만나고 많은 분들과 상담을 통해서 대화를 나누다 보면 항상 아쉬움이 있습니다. 그 아쉬움이 뭐냐면, 아, 이분은 그 당시에 이렇게 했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, 그 당시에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, 이런 아쉬움이 항상 모여져 있었어요. 근데 그 아쉬움은 바로 이런 차용증, 영수증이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는 이 영수증, 차용증이 부적보다 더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특히 이런 차용증을 작성하실 때 꼭 빼먹으시는 게 있어요. 변제기일입니다. 이 변제기일이 작성이 되고 이 변제기일을 도과했을 때 비로소 소멸시효가 진행이 돼요. 변제기일을 작성하지 않으시면 나중에 상대방이 갚지 않아도 언제 독촉을 하거나 추심할 수 있는 기회가 언제 만들어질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별도로 내용증명을 보낸다거나 별도로 구두로 또 싸움을 만들어낸다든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또 소송에 이르게 되는데, 이런 차용증 또는 영수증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권리를 찾길 바랍니다. 부적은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. 당분간은. 하지만 소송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. 영수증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권리와 그 다음에 재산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. 독일의 법학자 루돌프 본 예링이라는 학자는 권리 위에 잠자는 자 보호받지 못한다라고 합니다. 이것은 모든 법학자들이 법 이론으로 사용되고 있는 문구인데, 결과적으로 자기 자신이 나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권리를 찾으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도 침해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문구입니다. 이것으로 여러분들에게 영수증을 소지함으로 인해서 부적보다 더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영수증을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<laughs> 여러분들의 권리를 챙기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